자, 기묘한 이야기에만 있는 특별한 시간이죠. 선생님들께 여쭤볼 수 있는 시간, 궁금한 거 한번 물어보시죠.
이세를 생각하고 아. 있는데 아들, 딸을 골고루 낳을 수 있을까?
아.
어.
자녀들 볼 때 아들 하나, 딸 하나가 보여요.
어, 진짜요?
반대로 닮을 것 같아요.
오.
은가은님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임신을 하려면 건강적인 부분에 특별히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지금부터 이제 몸을 만드셔야 돼.
네.
네. 그래서 미리 관리를 하시고 올 하반기부터 식구가 늘어날 수 있는 운과 그리고 또 문서운도 예, 같이 들어오거든요.
아. 오.
솔직히 처음에 쌍둥이가 보였거든요.
어.
여자분 쪽 조상님이 하나를 줄까 둘을 줄까 이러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금년이 좀 지나면 아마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 부분이 보였거든요.
빠르다. 오, 생각보다 빠른데.
제가 뭐 오늘부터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부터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